아이씨, 내 신발 좀 찾아줘봐. 어? 몰라. 아이고, 똥꾸녕이 찢어지게 가난하게 사는가 그지지. 신발 누가 주워 가버리고 없어야. 옆바꿔 먹으러 오시오. 신발 들고. 좀 올려주세요. 내 인생 고달프다 울어본다고 누가 내 맘 알리요. 어차피 내가 택한 길이 아니냐. 웃으면서 살아가보자. 천년을 살리요. 몇백 년을 살다 가리요. 세상은 가만히 있는데 변하는 아, 부초 같은 우리 내 인생. 아, 우리 내 인생. 언니, 강아지님도 그늘로 넣어. 그늘로 덥다. 지는 그늘에 앉고 그냥. 한 걸음 길을 걷다 돌아다 보니 보라빛 내 인생. 웃으며 걸어왔던 길이 아니냐. 후회 없이 살아가보자. 천년을 살리요. 몇백 년을 살다 가리요. 세상은 가만히 있는데 우리만 변하는 구려. 아, 부초 같은 우리 내 인생. 아, 우리 내 인생.
차렷 경례. 오늘 오빠 토요일이요, 일요일이요? 일요일, 토요일, 일요일. 아이고 나는 막 어두우면 잠자고 날이 밝으면 일어나고 그러니까 세월 가는 줄도 모르고 사람이 왜 이리 좀 끌라 했더니 오늘 일요일이구나. 예, 그렇구나. 아, 우리는 그렇게 살아요. 뭐 집이 있겠어 뭐가 있겠어. 그냥 어두우면 자고 어제는 차 밑에서 잤잖아. 차 밑에. 요새는 많이 춥지도 않아도만. <laughs> 여기 뭐 우리가 조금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일이 없다 보니까 여기 이제 조금 우리 저기 채민이하고 뽕순자 굶으면 뒤지나고 우리 단장님이 전화가 왔더라고. 그래도 10원이라도 벌어서 먹고 살아라. 그래가지고 뭐 오니까 별로 사람은 별로 없어. 그러니까 뭐 잠은 우리는 거지가 뭐 어디서 자겠어. 그냥 다리 밑에도 자고 차 밑에도 자고 차 안에서도 자고. 요새는 뭐 바닥에 하나 깔고 자니까 그렇게 찹지는 않았더만. <laughs> 아니 어제는 또 단장님이 요거 돗자리 사줘서 요거 깔고 잤잖아 어저께. <laughs> 아유, 자, 그래서 우리는 날짜 가는 줄을 몰라. 그냥 이렇게 하면 어서 오세요. 어제하고 오늘하고 여자가 바뀌었네 오빠. 똑같아? 아니 어제는 파마한 여자 데리고 왔었어. 응. 어제 여자 파마했는데 못생겼더라고. 언니가 훨씬 낫네. 남자는 저래야 돼. 가면 갈수록 이쁘지고 <laughs> 좀 세련된 여자를 데리고 가면 갈수록 이상한 여자 데리고 다니고 안 좋지. <laughs> 자, 저기 그 노래 하나 갑시다. 오래간만에 천년지기. 천년지기 하나 가자. 근데 아, 나 진짜 신발하고 어디로 갔지? 누가 신발하고 깽가리 주우신 분은 엿 깎아 먹으러 열로 오시오. 우리가 엿 많이 줄게. 갑시다. 내가 지쳐 있을 때, 내가 울고 있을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 너는 나의 힘이야, 너는 나의 보배야, 천년지기 나의 친구야. 우리 세상을 높이 너를 건배를 하자. 산들에 함께 가는 인생이 나의 숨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얼쑤 다같이 잘한다. 내가 외로워할 때 내가 친구가 되어준 친구, 넌 나의 힘이야, 넌 나의 고개야, 천직이 나의 것이야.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넌 정말 멋진 친구야. 차렷 경례. 오빠는 어저께 와봐서 알지? 언니는 잘 몰라도 어제 우리 뭐 팔았죠? 팔았지? 오늘은 아무것도 안 팔아. 왜냐하면 오늘 일요일이니까. 그냥 어제 많이 팔아 그래서 오늘 무료 공연 하려고. 그게 앉아. <laughs> 아유, 드디어 이제 오늘은 아무것도 안 파니까 관심을 두지 마. 예, 그리고 또 쳐다보고 꼭 서 있는 사람도 난 별로 괜찮은데 남자들은 뭐 다리가 세 개니까 서 있어도 돼. 근데 여자들은 다리 아파. 앉아버려. 그리고 서 있으니까 꼭 거지들 같아요. 앉아버려. 예, 노래 하나 더 할게. 우리 언니 요새 내 신곡 하나 해줄까? 신곡. 저기 언제 벌써 그 노래 하나 해줄까? 나는 그 노래를 참 너무 좋아해. 옛날에는 백세 언니 어떻게 내 목마른지 어떻게 알았시오? 지금 사왔어요. 사러 가기 전에 그냥 현금으로 주지 그냥. <laughs> 아우, 나는 현금을 좋아하는데.
고마워 언니. 아이고 진짜 내 금방 목이 말랐어. 근데 나는 사실 다른 사람들은 다 늙고 나이 먹어도 나는 절대로 안 늙을 줄 알았어요. 진짜. 근데 30대가 넘으니 그냥 유수같이 그냥 세월이 흘러버리더만. 그래서 옛날에는 내가 100세 인생을 참 그래도 마음에 담고 좋아를 했는데 지금은 언제 벌써가 노래가 진짜 내를 두고 하는 소리. 내만 아니라 다 여기 오신 분들 내 개인기 똑같은 내 마음에 있는 그 노래에 맞아. 절대로 안 늙을 줄 알았지. 오빠 이 나이까지 안 올 줄 알았지. 옛날에는 요것이 싱싱했는데 요것이 이렇게 되지 요새는. 그게 나이요 나이. 내가 좀 있으면 또 이거 해줄게. 10대는 시도 때도 없이 혼자서 허물 켜고 침 흘리고 수박 거들고 남자들이 여기 힘이 없는 그거 해줄게. 알았지? 기다려. 그리고 다리 좀 오므리시고 불알 조금 커요. 자 언제 벌써 가자. 이렇게 웃으려고 우리 거지 새끼들 보러 왔지. 뭐 우리가 뭐 잘난 게 있어 배운 게 있겠어. 오다가 가다가 그냥 아 거지 새끼들이 있구나. 아 여기서 한판 웃고 가자. 예, 여기 좀 자리 좀 앉으세요. 그리고 다리 아프시면 안에 들어와. 여기 턱석. 예, VIP석이요. 여기 들어앉아 서 있으면 옆 팔아 버려. 앉으면 여도 안 팔아. 알았지? 예, 들어와. 내 나이 학원이 오면 다 끝난 줄 알았는데 인생의 참맛을 다 보고 살아오. 지금 내 나이가 제일 좋더라. 살기 바빠 가는 세월 모르고 살아왔는데 내 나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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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또 한번 웃고 맞는 줄 알았지? 절대로 이게 자동이요. 갔다고요. 내 나이 학원이 오면 다 끝난 줄 알았는데 인생의 참맛을 다 보고 살아오. 지금 내 나이가 제일 좋더라. 가는 세월 막을 수 없고 지는 해 수 없어. 내 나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살기 바빠 가는 세월 모르고 살아왔는데 내 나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차렷 경례. 아, 여기 손님 먹구나. 차렷 경례, 차렷 경례. 이게 인사법이 다 달라. 여기 사람이 많잖아. 아유, 전라도 말로 그냥 한테 못 타서 그냥 하면 참 하기가 쉬운데 열로 봤다가 열로 봤다가 여기는 뭐 우리 박는다고 열심히 그냥 정신이 없고 그냥 <laughs> 아이고 참 얼굴 이쁜 사람들이 이렇게 이쁜 행동만 해요. 세상에 1,000만 원씩이나요. 우리 언니 오늘 저기 꼭 임신하세요. 아유, 세상에. 땡순이라니. 별로 자신이 없는 것 같구만. 아, 여자가 임신하라는 게 얼마나 듣기가 좋은데 땡순이 뭐야, 땡순이. 자신이 없네 보니까. 돈을 1,000만 원씩이라게. <laughs> 나는 진짜 이 돈의 이 금액을 따지는 게 아니라 우리는 10원을 줘도 좋고, 왜? 거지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힘을 진짜 못 쓰고 이렇게 있어서 그렇지 행사가 지금 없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다 주고 이제 지금 오늘 여기 누가 왔나 하면은 우리나라에서 거지 중에 상거지 일대 품바왕 최민희가 여기 와 있어. 예, 사람이 좀 모이면 바로 쇼를 보내드리려니까 괜히 가지마. 저기 나중에 가도 돼. 그리고 여자들 데리고 온 남자들 요것도 술로 먹여야 돼. 술을 먹으면 언제 먹어야 돼요? 해가 질 때, 밤이 돼야 되지. 낮에 뭘 하러 갔겠어? 낮에 가는 사람 다 불륜들. 그리고 여자를 꼬셔도 좀 밤에 들어가 시간이 오래 갈 수 있어. 그러니까 낮에는 여기서 거지 구경하고 왔다 갔다 하면 괜히 커피 사줘야 되고 돈만 많이 들어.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 일대 품바왕 최민희 와서 쇼 보고 또 우리 여기 저기 시브랄 스키가 아니고 뭐라 했노? 아, 시브랄 스키가 이름이 콩깍지. 예, 콩깍지가 씌었다네요. 예, 그 이제 나와서 멋진 쇼 보여줄게요. 그러니까 여기 좀 앉아봐. 그리고 여기 진짜 들어와서 앉으세요. 여기 앉으라고 자리 깔아놓은 게요. 왜냐면은 우리 진짜 불쌍하죠. 예, 여기서 자리를 까면 쫓겨나야 돼. 그래서 어쩔 수 없어서 이렇게 바닥을 해놨으니까. 예. 아유, 저기는 어디 난타 준비해 주세요.
일로 와. 아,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거든. <laughs> 엄마 골키퍼 있다고 골 안 들어가요. <laughs> 일로 와, 일로 와. 사랑, 사랑 가슴에 불 질러 놓고 냉정히 등을 돌린 그 사랑 지우고 간다. 얼마나 달려가야 이 사랑 내려놓을까. 어디쯤 달려가야 그리움도 놓을까. 더 깊은 공이가 돼 사랑 때문에 내가 운다. 누나 따라해. 누나를 봐, 누나를. 뜨거웠던 그 사랑도 모두가 거짓이었나. 냉정히 등을 돌린 그 사랑 지우고 간다. 얼마나 달려가야 이 사랑 내려놓을까. 어디쯤 달려가야 그리움도 놓을까. 잊지 못할 봉이가 돼 사랑 때문에 내가 운다.
빼지 못할 봉이가 된 사랑 때문에 내가 운다. 아이고, 우리 영상님은 영상 바꾸듯이 바쁜데 뭔 팁을 주고 그래요. 열심히 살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우리 저기.